광주광역시 인근 군에 명당 시골집 하나가 나와서 급하게 영상을 하나 올립니다. 이 마을에서, 작은 마을에서 저 좌청룡 자락이 안산을 이루는 아주 유장한 산이 이 마을의 안산입니다. 그리고 그 집이 그 정확하게 명당 혈처에 앉아있는 집이 되겠습니다. 대지가 구십오 평, 건평이 이십사 평입니다. 매매가는 일억 이천입니다. 매매가 일억 이천인데 이 작은 조용하고 평화로운 이 작은 마을에 단 하나의 명당 터전이 있습니다. 그 명당 터전은 이 집터를 포함해서요. 이 집터를 포함해서 요 앞에 텃밭, 이게 이분 땅, 나무 땅, 나무 땅이겠죠? 이 텃밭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혈판이 이 정도 텃밭까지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집하고 이게 저 이 동네의 유일한 명당 집터입니다. 이게 땅이 구십오 평이고 그냥 바로 들어가서 사실 만큼 아파트처럼, 새로 지은 아파트처럼 아주 깔끔합니다. 나는 수리 같은 게 필요 없다. 그냥 명당 혈처에 기운만 살고 받고 살겠다 하신 분은 이런 집 사서 그냥 평화롭게 사시면 됩니다. 가격도 일억 이천이니까 뭐 저 정도 되겠죠. 어, 괜찮아 보여요. 그리고 마을이 좀 아늑합니다. 그리고 이게 좀 표시를 하면 마을 분들한테, 마을 분들한테는 죄송한데 어쩌겠습니까? 이, 이 땅이 명당자리는 귀하고 나머지는 마이너스, 이 명당자리를 뜨거운 에너지를 이렇게 원자로의 냉각수처럼 뜨거운 에너지를 감싸서 이 지구의 에너지를 이렇게 상보하는 이런 자연의 신비로운 것을 제가 어떻게 말을 안 하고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? 어떤 마을 분들이 이렇게 마이너스 땅에서 사신다고 해서 뭐 그렇게 강한 음혈자리만 아니면 다 사시니까 괜찮습니다. 근데 음혈만, 음혈자리에 사시면 그건 너무 불행하죠. 다 병들고 아프니까요. 딱 이 한 자리입니다. 혈판이요. 골목길을 건너서 요 밑에까지 와 있죠. 여기까지, 여기까지 혈판이에요. 요 골목까지, 요 위에서. 이런 집은 그냥 광주광역시 가까운 또 아주 산자수명한 동네이기 때문에 나는 망치고 못이고 어? 삽이고 이런 건 평생 잡아보지 <laughs> 않겠다. 앞으로도 안 잡겠다. 텃밭 일도 네가 해라. 나는 안 하겠다 하신 분들을 이 집을 추천합니다. <laughs> 저 광주도 가깝고 산도 아주 아름답습니다. 놀러 다닐 때도 많고 하니까요. 필요하신 분은 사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